자, 어, 사실 이거 관련해 가지고는 오, 저기 안티스타 오기 직전에 보니까 약간의 대립이 있었어요.
마지막입니다.
이거에 대해서는. 그죠?
아, 의견 대립이 있었구나.
예, 존시나와 코디 로즈의 street fight 매치입니다.
누가 존 시나야?
<laughs>
Who, who
누가
자,
존 시나?
존시나요?
누가 존 시나야?
누가 존시나 쪽이었죠? 존시나. 예, 레이스톤 콜드가 존시나를 응원하는 쪽이었고요.
저는 코디로즈.
코디 로즈를 응원하는 쪽이었고.
코디 로즈? 근데 나는 지금 좀 놀란 게, 어, 존 시나가 street fight match를 한다고?
네.
야, 진짜 은퇴 전에 다 쏟아부을 건가 보다라는 생각이 잠깐 들었어.
약간 그런 거 있지. 은퇴하기 전에 뽕 뽑아먹고 가겠다라는 그런 느낌?
아니, 본인도 이제 아는 거야. 아, 이제 체어 샷 맞을 기회가 없으니까 체어 샷 뭐, 어, 찜질 좀 한번 하자.
아.
생각보다 그, 이런 표현 좀 그렇긴 한데 운동하신 분들이 단순 무식할 때가 있어요. 예.
왜, 왜, 왜요, 왜?
왜냐면 그런 거에 익숙하거나, 물론 아프긴 한데 사실 지금 할리우드 생활을 십 년 한 거지 남은 이십 년, 이십오 년은 링에서 살아온 사람이고 일 년에 한 달에 한 번은 체어 샷 맞았던 분들이에요.
음. 어, 그죠.
그지.
음?
그러니까 본인이 어느 지점에서는 저도 여-, 연극을 하는 사람이니까 느낀 건데 무대에 있을 때 이거를 다시 할 수 없다면 고통스러워도 한 번은 해보고 싶다는 경험이 들 때가 있거든요. 거, 그런 지점에서 공감이 갔을 때 존 시나도 은퇴하기 전에 한 번은 체어 샷은 맞아야겠다라는 각오를 했을 거예요.
네.
자, 어,
아, 그랬을 것이다.
어.
오케이.
이제 그러면은 이 게임 존 시나가 이길 것 같은 이유.
존 시나가 이길 것 같은 이유.
어쨌든 존 시나 아까 저희 녹음 전에도 얘기하긴 했지만,
일단은 코디 로즈의 레슬매니아 스토리를 위해서 더락이 끼어들 가능성이 일단은 첫 번째.
어, 마이크 조금 더.
저는.
음,
그리고 두 번째는 존 시나가 남은 여섯 달을 mid-card로 내려가서 보내기에는 너무 아깝습니다.
아.
제일 중요한.
이게 더락이 끼어들 가능성이 있다고 보는 것이고, 그리고 그냥 여기서 챔피언 벨트 내주고 남은 한 네다섯 달, 네다섯 달을 그냥 뭐 좀 뭐 띵가띵가 하기에는 존 시나가 아직도 아, 보여, 보여주지 못한 게 너무 많다.
너무 이르다. 왜냐하면은 그렇죠.
아깝다.
존 시나가 지금 엄청 오랜 기간 끝에 사실상 처음이라고 할 정도로 이제 turn heel을 한 건데, 사실은 언제 선역을 해도 저희가 아는 맛의 존 시나는 그대로 또 각인이 될 거란 말이죠.
네. 음.
그게 은퇴 한두 달 전에 이제 잠깐 선역으로 돌아와서 이제 고별 무대 치르고 가도 이상하진 않은데, 벌써 지금 오늘 촬영일 기준으로 칠월 이십칠일 아직은 피피브이가 한 번 더 남았어요.
음.
피엘이가 하나는 더 많.
피엘이가 하나 더 남았습니다. 거기서 이제 아예 깔끔하게 지고 은퇴 준비를 하지 않을까.
그만할게요 하는 거지 이제.
예, <laughs>
아.
그만할게요 하는 거지.
아니, 이게 이게
아, 아, 그러니까 저희 턴패를 하고 또 챔피언을 주고 턴패를 하기에는 너무 이르다 이거잖아요.
너무 이릅니다. 코디 로즈는 또, 또 다른 시련이라고 하죠.
아.
일명 코디버스.
네.
또 다른 시련이 더락이 아마 개입하기에는 가장 적절한 시기지 않을까.
더락이 개입할 가능성이 있다.
트래비스 스캇이 또 이번에 계약이 해지가 됐다고 그러더라고요. 또.
예.
그래서 <laughs> 그래서 또 <laughs>
아, 그 새끼 아.
그러니까 트래비스 스캇이 워낙 문제가 많고 그 펀치도 잘못 날려가지고 실제 부상 일으킨 것도 있고 이러다 보니까 WWE 내부에서 트래비스 스캇하고 아예 그냥 일단 콜라보를 끊어버리는 걸로 얘기가 나왔는데,
네. 아, 그 새끼요? 안 하는 걸로. 오케이.
근데 또 걱정이 되는 거는 알트루스가 또 잠잠하단 말이죠, 지금.
음,
에이.
알트루스가 다시 한번
에이.
근데 미안한 말인데 알트루스 같은 선수들은 그 정말 미안한 말인데 섬머슬램 못 낄 거예요.
아,
저 지금 농담에 무슨 생각이 드는지 알아요? 자, 아까 각본 이렇게 막 씹으를 씹으를 됐잖아요.
음.
진짜 세상이 너무 잔인한 게 잊혀지는 거라고.
음.
아
저는 지금 생각해보니까 알트루스뿐만 아니라 데미안, 뭐 블랙, 뭐 이런 선수들 생각이 안 납니다.
아.
활용을 안 한다는 얘기예요.
음.
저희 같은 방송쟁이들한테도 언급이 안 된다는 건
자. 진짜 이렇게 얘기를 하면은 되게 이건 아닌데 하던 분이 있었는데 <laughs> 지금은 없죠, 그분이.
음,
아 뭐 어쩔 건데.
자, 어쩔 건데.
그러니까
<laughs> 그럼 코...
오케이.
코디로즈 이길 것 같은
그, 음.
일단은 서머슬램이라는 빅 이벤트가 온 상황에서 존 시나가 일단은 악역으로서 보여줄 수 있는 스탠스는 일단은 거진? 거의 한 칠십, 팔십 퍼센트 정도는 보여줬다고 생각을 해요. 그리고 물론 이제 존 시나가 계속 챔피언을 들고 있어도 되기는 하지만 오래 지나면은 어쨌든 은퇴를 해야 되는 상황이고, 그러는 상황이라면 코디 로즈한테 일단 챔피언을 넘겨주고, 지금 또 존 시나에 대해서 따, 다른 사람들이 또 얘기를 하는 게 존 시나가 인컨챔을 들어올린 적이 없다.
그랜드슬램을 한 적이 없다.
그래요?
어, 그랜드슬램 달성을 위해서라도 지금 이제 한번 내려놓고 이제 마지막 남은 기간 동안에는 인컨챔을 한번 도전해보는 게 어떻겠냐.
그럼 잠깐만.
잠깐만요. 진짜 없어요.
어 잠깐만. 그러면 저 아까 얘기했던 도미닉 바꾸겠습니다.
예.
에이제이 가고 에이제이 가고 에이제이랑 존시나랑 맞다이 한번 뜨자.
오! 오, 이러면
아,
야,
실제로 지금 사람들이 꿈꾸는 드림 매치가 그거예요.
그렇게요?
아 맞다이 가자.
이번 썸슬에서 에이제이 스타일스가 인컨챔을 따고 바로 존 시나도 뺏겨서 에이제이 스타일스 대 존 시나의 rematch를 다시 한번 보고 싶어하는 거지.
야, 이번에
사실
그게 정서가 이제 인컨챔인 거고.
오.
사실 십육 년도 십오 년도 그때 이제 그 에이제이 스타일스와 존 시나의 경기 삼 연전은 진짜 명경기잖아요.
에, 명경기.
최소 사 점 오로 알고 있는데 그 정말 좋은 경기력을 가진 거 둘이 또 친구잖아.
아.
동갑내기잖아. 친구기도 하고 어 더블유더블유이에서 거의 칠, 팔 년을 같이 또 동고동락 했으니까 어, 고별 무대 전에 대립하기에는 또 원하고, 저도 그 기사를 봤어요.
그지, 거의.
에이제이 스타일스가 존 시나 은퇴하기 전에 경기 한번 뛰어보고 싶다. 우리는 최고의 매치들을 보낸 레슬러로서 한번 해보고 싶다 했는데 어, 만약 이 정배가 그 WWE 수뇌부 그리고 우리 삼치 형님이 마음에 들어한다면 우리 존 시나랑 에이제이만 허락하면 바로 들어갈 수 있을 것 같은데?
오.
그래서 이번에 코디 로즈가 챔피언을 차지를 할 것 같다인데, 저는 여기서 한 가지 주제를 더 던져보고 싶거든요. 지금 또 스맥다운을 진행하면서 많은 사람들의 관심이 오르내리고 있는 것 중에 하나가, 과연 섬머슬램에서 이 둘이 double turn, 즉 존 시나는 선역으로 돌아오고 코디는 악역으로 돌아올 것인가.
네. 자, 어, 사실 이거 관련해가지고 월드이드님이 그런 것이 아닐 수도 있겠느냐라는 의혹을 먼저 던져주시면서, 그래도 삼치가 악역이지만 환호받는 악역, 선역이지만 선역이어도 뭐 이런 식으로 선역, 뭐 환호받는 선역 뭐 그런 것들에 대해서 좀 다각도로 고민을 하고 있다라고 얘기, 어, 영상을 올렸던 게 있었어요. 내가 그거를 좀 조금 뭐 인상 깊게 봤었는데 double turn까지는 안 갈 것 같다는 느낌이 제 생각이에요. 아니 저번에 이제 비스트 있을 때도 그랬고 지금도 그렇지만 double turn까지는 안 무리라고 생각을 해요.
사실 double turn이라는 시도 자체가
있었어요 혹시? 아니 나 몰라.
모험적이고 약간 무리수적인 면도 없지 않아 있기는 하지.
그런데 잠깐만, 그러면 자꾸 없는 사람 얘기를 꺼내서 미안한데 왜 그렇게 double turn을 주장을 했던 거예요?
그게
딴 데서는 그게 오케이가 됐었어서 그런가? 나 몰라서 그래요.
그게 그게 감이 떨어지는 거예요. 왜냐하면은
갑자기 음, 갑자기 이게 이렇게 간다고?
왜냐하면은
와,
감은 이 이 이 스토리텔링은 사람들이 얘기하는데 급작스럽게 된다고 해서 좋은 반전성이 있는 게 아닙니다.
네. 네.
조금의 기미가 보여야 돼요.
응.
근데 물론 그건 있어요.
코디로즈 <laughs> 코디로즈 댓글이나 그런 데 보면 이 단계 선역? 이 단계 우리 영웅?
그러니까 거기에 지금 이제 코디 로즈가 이제 막 존 시나한테 되게 세게 공격하는 그런 행태도 보였었고, 지난번에는 저기 뭐지? 계약서 할 때 뭐 저기 어, 어 하고 그러는 것도 보면은 우리가 흔히 알고 있던 선역의 모습은 아니에요.
억지로 서명하게 하고. 아니다. 그러니까 거기에 계약서 서명식 때 코디 로즈가 입고 나왔던 스타일들을 잘 보면은 코디 로즈가 차고 나왔던 시계는 더락이 더블유더블유이에 와서 차고 나왔던 시계와 동일한 브랜드고, 동일한 브랜드, 동일한 모델이고,
원래, 원래 정장 입고 오는데 그때 체육복 입고 오지 않았어?
아니 정장 입고 나왔지 그때도.
정장 입고 나왔지?
그리고 안경 같은 경우에도 더락이 썼던 모델 그대로 쓰고 나왔고, 이 말인 즉슨
영혼을 판 거 아니냐.
어 영혼을 판 거 아니냐.
그러니까 그렇게 따져봤을 때 레인 스톤콜드가 아까 얘기했던 더락의 등, 등장설도 어느 정도 일리는 있다.
있다.
근데 더락 등장하기 좀 힘들 것 같아요. 왜냐면 지금 마틴 스콜세지 감독님이랑 영화 촬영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laughs> 그래서 네.
<laughs>
시간은 잠깐 뺄 수도 있겠지.
아이, 더락이 그 정도로 레슬링이 진심이 아니라니까. 그냥 그냥 티케이오 이사님이시고 영화배우가 준대. 그냥 주식 조금 지키려고 그냥 잠깐 잠깐 등장하시는 거야.
아니야. 내가 보기엔 이번에는 레인 스톤콜드의 얘기가 어느 정도 일리는 있다고 봐. 왜냐면은 디씨에서 영화 했는데 망했지.
아, 그렇죠. 지금 근데 음. 지금 그 뭐야 샤프티 형제 중 친형인가 동생인지 모르겠지만 지금 그거 영화 에이이십사 제작사에서 하나 또 나오지. 지금 마틴 스콜세지 감독님이랑 또 그거 그 작품 하나 찍지.
음.
지금 이제 영화 배우로서의 세 번째 도전을 지금 하고 있는 거란 말이야. 전극으로 가기 위한 배우로서의 세 번째 도전을 하고 있단 말이야. 그런 이제 링 위에서의 그런 막 추억들을 신경 쓸 시간이 없어요. 그냥 링에 나온다? 그건 티케이, 티케이오 주식이 조금 떨어져가지고 이 사진에서 아이고 드웨인 존슨님 좀 또 도와주송 하면은 그때 삼치가 또 연락해가지고 아 그래 이 사진에서 좀 화나니까 잠깐만 잠깐만 나와서 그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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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서 뭐 그냥 벨트샷이나 한번 때려줘 오케이 하면서. 아니 지금 배우로서 큰 도전을 하고 있다니까요, 드웨인 존슨이.
아이, 근데 오히려 이렇게 둘의 얘기를 듣고 나니까 레인 스톤콜드의 얘기가 맞을 것 같아요. 이거 한 번은 더락이 난입할 여지도 있다.
야.
이러고 일 차에 황소 안 나오고 그냥 그냥 It is man 뭐 이런 것도 없이 그냥 그냥 끝난다니까.
레슬매니아에서 트래비스 스캇 등장한 것 마냥.
어, 그럴 그냥 그런 거 마냥 그냥 지금 헛된 희망을 꿈꾸고 계신 거예요.
아니 근데
아메리칸 드림이죠 이게.
네.
자.
저는 어쨌든 코디 로즈한테 넘어갈 거라고 봐요.
응.
결과는
예.
네.
뭐 double turn 이거는 잘 모르겠고.
오케이.
아까 마이크 황이 왜 존시나가 어떻게 얘기했지, 코디로즈가 어떻게 얘기했지 얘기했잖아. 근데 나 순간 잘못 이해해가지고 진짜 농담이 아니라 five knuckle 쓰고 그 에프유 좀 쓰고 그 존시나 기술 그 기술 생각하고 코디로즈는 어 뭐 코디 커터 쓰고 뭐 크로스오버 쓰고 뭐 쓰겠지.
어? 어, 어. 크로스로즈.
<laughs> 그 생각이 든 거예요. 얘기하려다가 그거 말았어.
응.
나 진짜 멍청해 보일까봐. 아, 왜냐면 어떻게 그, 그, 그 과정을 얘기하면 나는 그 기술 연계를 생각했어.
아. 아. 하던 대로 하겠지.
아 뭐 하던 대로 하겠지. 그냥 뭐 five knuckle 쓰고 뭐 코디 커터 쓰고
<laughs> 아, 그러네. 그러네.
아,
뭐 디저스 디저스 쓰고 뭐 그러겠지.
멍청이. <laughs>
하지만 드웨인 존슨은 안 나온다.
자, 재밌네, 근데.
야,
아, 이렇게 리뷰하는 거, 아, 프리뷰하는 것만으로도 참 재밌어요.
리뷰하죠? <laughs> 그냥 터집니다.
아, 리뷰 박 터집니다.
아쉽게도 제가 못 나와서.
아, 왜 못 나옵니까?
아, 저 원래 허, 저는 헛소리 담당이거든요. 그리고 진지한 거는 승타이스가 이렇게 잘 정리해주고, 저는 말도 안 되는 곳을 뱉어보고 그 중에 하나도 맞으면 그걸 일 년 가는 거예요.
아. 아, 아, 어. 오케이.
어,
최고인 것 같아.
근데 실제로 도미닉 인컨챔은 거의 기간은 맞아가지고 그건 좀 뿌듯하네요. 이 년 안에 인컨챔은 될 것 같다 했었는데
그러니까. 좋습니다. 아, 아무튼 간에. 어, 어쨌든 간에 열두 경기를 다 얘기하긴 했어요.
예.
예, 하여튼. 기대가 되고요. 저희는 이 경기의 결과들을 월요일
야,
세상에.
전 퇴근하고 와서 라이브로 인사를 드리는 걸로 하겠습니다. 괜찮죠?
대단하다, 대단해.
네, 잠깐만. 레인스톤콜드 괜찮으시죠?
괜찮습니다.
알겠습니다. 어, 결과가 어떻게 나올지는 여러분들 어, 지켜봐 주시면 되겠고요. 아이비 스포츠 혹은 숲에서 어, 편하게 보시면은 되겠다. 이런 말씀을.
한국 시간으로 일곱 시에 한다는 거죠, 둘 다?
예예예.
네네.
예, 예. 둘 다 일곱 시 합니다.
그럼 저 미국 시간은 그럼 뭐 저녁 일곱 시나 여섯 시 아, 근데 거기도 한 아홉 시쯤에 해 꺼질 텐데.
저녁 여섯 시.
레슬매니아에서 한번
그, 그, 그 문제 생겼었잖아, 그때도.
아,
브레이 와이어트 등장할 때
어, 그런 것처럼.
뭐 지들이 알아서 하겠죠.
맞아.
그치.
어.
아무리 문제 생겨도, 아, 승타이씨, 이 새끼, 걸그룹, 걸그룹 그거, 무대, 무대 보려고
뭐 거의 다 끝났잖아, 어차피 뭐.
그래.
하네, 이 새끼.
불만이야?
저는 근데 딴 거 모르고 카디비 기대가 됩니다.
<laughs> 쥐도 그 얘기하면서.
이게
아, 카디비 섹시 래퍼로서의 그 퍼포먼스 기대가 됩니다.
아.
알겠습니다.